녹아내린 거라고? 으. 어디 봅시다. 복사기 고장났네요. 복사기에서 연기가 나는데. 근데 크라이시스2 피시판은 좀 말이 많지 않았나요? 그때 목적지가 아까 거기네 외계인은 사람이다? 예알았다이 안녕하세요 아니 유출되고 이런거 말고 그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이게 콘솔판 쪽에 그좀 옵션을 맞춰가지고 사양이 더낫다어 빠져나가는 거 아니네? 아 창문에 바이저로는 길이 표시가 안 되던데. 죄송합니다. 길 찾고 있었습니다. 아 여기인데 <laughs> 이런 비라 먹을 빌어먹을... 총알도 없고. 아 총알이 한번 얻으면 다시 얻을 수 없구나. 총알 아껴 써야겠네. 어지 외계인인가? 오 그, 그래도 거부했네요. 어지 저 외계인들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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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네. 예, 고몽고몽님 안녕하세요. 뭐야. 한대 맞았는데. 저기 다 야, 빠르다. 잘 피하는데요 맞추지 못하겠네 잡았다 엘리언의 조직 샘플을 얻어라 예제유학장님마스토리언님 안녕하세요 위에 남았나 근데 갑자기 여기 먼지같은게 막혔죠 연기나나? 외계인 샘플 어이 뭐지 외계 조직이 감지되었다 슈트 재부팅 중오 나노 슈트를 업그레이드로 할수 있다 어디보자 오 어 이렇게 들어가네. 아머이네스는 뭐죠? 방어 모드에서 에너지 소비 속도 감소. 어이 괜찮네요. 다른 건안 되네. 모자라 가지고 모듈을 구입하면 RT 하고 닫고. 아 은신 계열이 사계요. 하지만 저는 은신 안할 거니까. 다 썼는데 <laughs> 조 무쌍러 야 갑자기 조용한데 시야까지 이러니까 아이고 총쐈다 당연히 총알은 주네요 네, 더닐 1미리님 안녕하세요 더닐 1미리라 외계인인가? 저 잡아야돼! 잡다 자, 이걸 해수 아..너희들이 너희 도와주니까 띠띠띠띠띠띠띠띠 트럴 그룹님 안녕하세요 위에도있나? 일단 이걸 입수하고 먹은거예요 먹은건가? 아 먹었구나 이게 자동 입수가 되네요 화면이 안 나오는 건 한번 껐다 키셔야 될 겁니다 지금 탄약을 보충하고 다 잡아주고 야, 전면전이다. 두 놈. 야, 도망가. 나로매체로 없고. 어. 야, 이씨. 어딨지? 나가는 길. 나갈 수가 없성. 아, 기어서 들어가야 되네. 죽어라! 하나 더 있는데요, 하나 더 있는데, 머리 위에 있나? 앞에 하나 있네. 뒤쪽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저기다. 아 도망가다. 탄약이 없음. 음 손기를 달면 데미지가 감소된다고. 하긴 저는 어차피. 의심플레이를 안하니까 성우기가 필요없네요 테스 데아... 테스다? 테스다스님 안녕하세요 흠 잡았다 총알이 슬슬 복을 받아야 될것 같은데 딴건 없고 음또왜 이러죠 스탠바이 재부팅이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를 해볼까요 나노 오 이걸 아 자기 그거 안 되는 건 아니구나 어 달리는 중 점프 에너지 소비 속도 감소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 클록 트래커 와 이게 예 이한님 안녕하세요 근데 이게 음 다 그거 할수 있나요? 다, 저기, 뭐야. 업그레이드 할수 있나요? 끝까지 가다 보면. 오, 미션 끝났군. 오, 예, 안녕하세요. 어 인저스티스도 지금 업로드 중이니까 언제 한번 될 겁니다. 언젠간 다 어, 업로드가 끝날 거요. 아이 고문 고문님 스티커 다섯 개. 마흔 두 번째 소포터 감사합니다. 망이라니. need to make it fast. I get some. Listen, Cell have set up checkpoints all along the FDR freeway. I just tapped into their comms, and it sounds like Lockhart's down here overseeing the operation himself. He's gotta be close, Prophet. Keep a low profile. 들키지 말아야 하는데, 들킬 것 같은데. <laughs> 자, 가라는 길은... 자, 장점도 해놓고. 왜 이걸 열려고 그러지? 어차피 업그레이드 해놔야겠네요 어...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야 업그레이드 하는거 되게 멋있네 예 리하이어 뭐지? 그냥 라디오인가요? 피자! 아, 사람이 있구나 또 헤매고 있어 예, 샤무스님 안녕하세요 아, 이쪽으로 들어왔나? 이런 씨 아참 길은 저쪽 그렇다면 이쪽으로 나가겠네. 왜 나는 맞는 길을 두고 다른 길을 찾고 있었는가? 어디 보자. 와우, 점프도 더 높아진 것 같아. 뭐가 있나요? The order is to bring him down. I'll argue the civil rights details. We've done that. Alive is more useful. Yeah? Useful to who? The guy just got through massacring a couple dozen of my men, Miss Strickland. 제가 로 로카튼군요. 네, 감사합니다. Dies. Hargreave can have his corpse to play with. Hargreave wants, Hargreave wants the suit. That's what he'll get. He isn't going to like this. And last time I checked, we both That's where for you're him. wrong, Miss Strickland. You work for him. 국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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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방 택트 c 로 i c a l p s 입니다 로킹 으로뒤로 살짝 돌아가서이 위에 있으니까 안전하 하지는 않네요. 2033년입니다. 대경이 옆으로 살짝 돌아가서 조준을 한 다음에. 야, 저기 또 있네. 으아! 아, 가렸어. 가렸어. 뭐 이정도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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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은 여러가지가 있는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총이 이것밖에 없네요 후반에 가면 좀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이것이 나노슈트의 힘입니다 얘들 모르겠지 야 신난다 예 ADHD 테라피 존님 안녕하세요.